안녕하세요, 오유일기입니다. 제가 요즘 어, 이세를 준비 중인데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기대는 안 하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예정일보다 하루 일찍 테스트해보는 거긴 한데 해볼게요. 개봉박두합니다. 참고로 오늘 재택근무하는 날이라서 집에서 여러 번 빡치는 상황이 있었는데 하... 말을 아끼고 일단 보겠습니다. 응? 뭐죠? 두 줄이야! 어머! 어? 이거 두 줄이 맞겠지? 어떡해! 세상에! 어머! 어머! 어? 어? 어, 이거 어떡해, 어떻게 오빠한테 말하지? 아무튼 행복한 새해네요.
근데 진짜 겨울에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 조심해. 뛰어다니지 마.
아니, 그니까 하필 겨울에.
어, 나, 너 아까 뛰어, 뛰어나오는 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
넹.
뭐 초음파를 보지 않는다면 지금은 채혈해서 호르몬 검사를 해봐야 되는 거라서 음, 그러면 일단 제가 옆에서 초음파를 좀 체크를 해볼게요.
네.
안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돼요.
아, 네.
그리고 어, 이렇게 이제 아기집이 보이는 거고 오 주 오 일 크기 정도 된
우와. 우와.
오 주 오 일.
거예요.
우와.
그래서 요 안에 이제 조그맣게 나중에 태반이 될 부분이거든요.
우와. 우와.
난황이라는 부분까지 보이고 정상적으로 잘 진행을 한 상태예요.
네.
음, 예정일은 여기서 막 크게 바뀌진 않을 거예요.
음, 네.
예정일이 구월 오일이라고 아기가 딱 구월 오일에 <laughs> 나오는 건 아니고요. 초산이니까 조금 더 늦어지거나 이렇게 조금 더 당겨지거나 할 수도 있어요.
아, 아,
근데 생각보다 빠르다, 그치?
음, 네.
시월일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제 일, 이 주 정도 그 사이쯤에 아마 아기 잘 컸는지 확인하러 이렇게 오시면 충분하실 거예요.
제가 오늘 임밍아웃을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오빠한테 제가 요즘 회사 생활 진짜 힘들어서 너무 뭐라 뭐라 했거든요. 그래서 퇴사하는 척 얘기 꺼내는 듯이 하면서 어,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이 마침 또 일의 기쁨과 슬픔이기 때문에 이거 읽는 척하면서 막 퇴사한다고 실, 되게 막, 막 이렇게 막 무게 잡은 다음에 보여주려고요. 그 테스트기랑 사진이랑. 오빠가 바로 알아볼지 모르겠어요. 테스트기 먼저 줄 건데 절대 백 퍼센트 못 알아볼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그럴 겁니다.
롤케이크.
오빠 퇴사할까 고민 중인데
어? 응. 왜 갑자기?
내가 이런 책을 읽으면서 계속 드는 생각인데
응. 응. 옷 좀 갈아입고. 나도 퇴사할까 고민 중인데.
오빠 퇴사한다고?
왜 찍는 거야, 근데?
내가 퇴사한다고 했을 때 반응 궁금해가지고. 아, 줘봐.
아, 이런 걸 왜 찍어, 쓸데없이.
아, 나 어떡해. 냅두면 안 돼. 내 유튜브 요즘 그거 할 거 없어서 각 찍어야 된단 말이야. 어.
아, 이제 퇴사하고 유튜브로 하게?
아, 빨리 줘.
에라이, 씨.
원래 카메라 족하고 찍으려고 하는데 왜 자꾸 내 말 안 들어줘. 아, 요즘 하고 싶다고.
다 들켰는데, 뭐. 어, 이거 뭐야?
아, 지금 찍어야 된다고. 아, 짜증나.
야, 아몬드 어딨어?
빨리 좀. 아.
아몬드 어딨냐고. 어디다 숨겨놨어, 또.
지금 아몬드가 문제냐?
아, 다람쥐 새끼도 아니고 맨날 숨겨, 어디다가. 아몬드 내놔, 빨리.
지금 아몬드가 문제냐고. 내가 퇴사한다고 우울하다는데. 너 아몬드 찾고 있냐고. 아, 답답해, 진짜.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아, 어디 자꾸 가?
벗게.
아,
왜?
내가 퇴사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그럼 너가 정해서 이렇게 배가 나왔어?
여기 내가 퇴사에 관련한 글귀를 적어놨단 말이야.
응.
누가, 작가가. 어, 봐봐.
뭐야, 이거? 어? 임신했어? 진짜? 진짜? 대박이다. 나 이거 보는 순간 책갈피가 좀 이상해서. 진짜? 대박. 너 쌍구 구라야, 그럼?
어?
쌍구 구라야?
뭘 싸워?
상사랑 싸웠다며.
상사랑 맨날 싸우지. 하루 이틀도 아닌데 뭘 구라야. 구라칠 것도 없어.
소리로 싸웠다며.
소리는 원래 지르면서 싸워. 나는 원래 지는 스타일이야.
우와, 대박이다. 진짜?
응.
<gasps> 미쳤다. 헐.
<laughs>
헐. <gasps> 우와. 이거야?
응, 이게 애기래.
쌍둥이 아니지?
아니야.
아, 살았다.
뭘 살아, 살기는.
몇 주래?
오 주 오 일이라서 육 주래.
너 그래서 배 나왔나? 고생했어. 너 어떻게 해?
뭐가?
나 그럼 이제 구월달에 육아휴직 쓸 수 있는 거야?
마음껏 쓰셔. 아니, 뭐 안아주고 이런 거 없어?
아, 안 해주고 싶은데 카메라 켜져 있잖아.
뭐 안아줘야지, 그래도 뭐 자연스럽게.
지금 어머님, 아버님한테 임밍아웃을 하러 갑니다. 다 왔다.
자, 새 선물 공개하세요.
네. 새해 선물이요?
어.
Thank you.
뭐야?
이거 뭐야?
이건 뭐야 또?
네, 아버님 이거 열어보세요.
어.
스, 스위즐랜드?
이건 뭐지?
뭔데?
축하해. 유진이 임신했다.
아, 그래? 아, 임신했구나.
진짜야?
네요.
봤어.
어, 가슴이 왜 이렇게 갑자기 벌렁벌렁하지?
이거 뭐야?
<laughs> 아, 그건, 그건 열지 마세요.
아, 지금 아니 푸질이잖아. 임신 테스트기. 가슴이 갑자기 있잖아. 뭔가 벌렁벌렁하면서 뭔가 철렁하면서 생각지도 않았다가.
근데 국내, 국내 거는 이게, 이게 더 정확한가? 스위즐랜드 거 스위스 게?
네?
스위스 게.
네?
아니야, 그거 케이스야 그냥.
그럼 케이스야 이거?
아.
아, 나 이상하다 싶었어.
펜이야, 펜.
아, 진짜 웃기네.
아직.
아니, 그러면 지금 한창 입덧 할 텐데 괜찮아?
저는 입덧을 안 해요.
어, 복 받았다.
그래도.
겨울생이면은 딱 좋을 때구나. 그래도 보니까.
한창 할 때야 벌써?
음.
응, 추억이에요.
입덧 안 한 거 보면 아들이다. 아니, 예상도 못했.
예전아 축하한다.
어.
아들 딸 구분 말고 잘 키워라.
<laughs> 네.
큰 거 먹을 사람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따 초 좀 불자.
우와.
기분만 내게.
대박이다. 어, 감동이야.
가봐, 가봐. 뭐라 썼나.
헐. 자,
뭔데?
뭔데?
선물입니다. 뜯어보세요.
또 뭔데? 엄마!
깜짝 놀랐네.
아, 축하해!
할머니 뭔지도 모르는 거 아니야?
몇 주 댕겨?
칠 주, 육, 칠 주 오 일차.
어? 진짜?
응.
조심이야.
야, 진짜.
아유, 축하한다 진짜.
축하해, 축하해, 진짜. 야, 아유, 세상에. 어?